안녕하세요. 스포츠분석 천교수입니다. 저희 채널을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회차 천교수 가족방 적중 내역입니다. 적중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의 경기 분석도 재밌게 시청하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통해 입장 가능합니다. 그럼 오늘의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오월 사일 해외 축구 여섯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브렌트포드 대 풀럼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브렌트포드는 풀럼을 상대로는 상당히 저력을 보여줬던 모습이었다. 지는 매치에서도 난전을 만들면서 상대 간담을 서늘하게 만드는 모습을 자주 보여주었다. 그만큼 브렌트포드가 보여주는 위사토니, 음베모의 역습은 상당히 날카롭고 효율이 좋다. 올 시즌에는 지난 시즌만큼의 견고함을 보여주지는 못했지만 현재는 depth가 속속 돌아오면서 최근 세 경기 이 실점으로 꽤 실점 상황도 줄어든 모습이다. 풀럼은 늘 역습 제어에 대한 우려가 있다. 자신들이 주도하는 스타일을 구축하는 것을 선호하는 편인데 아무래도 동반될 수 있는 높은 라인이 부담스럽기는 마찬가지일 것이다. 브렌트포드를 상대로는 화력을 이용해서 찍어 누르는 것으로 대응하면서 팽팽한 면모를 보였는데 무니즈가 지난 경기 득점 전까지 네 경기에서 부진했다는 점이 걸린다. 브렌트포드가 승리를 거둘 가능성이 높다고 본다. 전반적으로 풀럼이 공략에 들어가는 상황을 브렌트포드가 날카로운 역습으로 저격하는 양상이 잦았다. 최근에는 브렌트포드도 수비 depth가 많이 충족이 되면서 수비력도 단기 페이스가 좋은 상태다. 브렌트포드가 뒤늦은 감이 없지는 않지만 밸런스를 지금이라도 맞추고 있는 모양새다. 이번 경기 브렌트포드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번리 대 뉴캐슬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번리가 맨유를 상대로는 소기의 성과를 거두었다. 하지만 맨유의 압박이나 수비가 형편없는 상황에서도 피케이로 한 골을 기록하는 데 그치는 모습이다. 번리의 결정력이 그만큼 떨어진 것으로 해석할 수 있을 듯하다. 애초에 뉴캐슬이 원정에서도 상대를 눌러버리는 시도를 자주 하는 편인데 이 상황에서 번리가 꽤 무력한 양상을 자주 보이기도 하는 편이다. 뉴캐슬은 원정에서 실점을 감수하고도 밀어붙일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번리가 강호들과의 압박 싸움에 말끔한 모습을 보여주는 편은 아니고 지난 맨유전에서도 후방에서 패스미스로 치명적인 실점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다. 뉴캐슬이 강하게 압박하면 상대의 실수를 유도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할 듯하다. 최근 이삭이나 머피 같은 공격 자원들의 폼도 꽤 좋다. 뉴캐슬이 승리를 기록할 듯하다. 실점을 감수하고 달려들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상황인데 번리가 강호의 전방 압박에 약하고 후방에서의 실수나 집중력도 꽤 낮은 점수를 줄 수밖에 없을 듯하다. 뉴캐슬이 상대 실수를 노리고 압박 강도를 꽤 높일 것이고 이 상황에서 번리가 안정적으로 경기를 끌고 가기는 어려울 듯하다. 이번 경기 뉴캐슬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셰필드 유나이티드 대 노팅엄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셰필드는 이미 강등이 확정이 되었다. 은근히 역습으로 강호를 상대로 타격을 주는 경우가 있었다고는 하지만 수비력에서 너무 좋지 못한 모습을 보인 것이 흠이다. 박스를 타격하는 능력이 매우 모자란 번리도 셰필드를 상대로는 네 골을 몰아서 넣었을 정도다. 이미 강등이 확정된 상황에서 리그를 더 이어갈 동기부여가 있는 상황인지도 불확실한 상황이다. 노팅엄이 오히려 동기부여에서는 위다. 강등권과의 승점 차이가 한 점이라서 무조건 꼴찌인 셰필드는 잡고 가야 할 상황이다. 다행히 맨시티를 상대로 공격 전개가 어느 정도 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오픈 플레이에서의 실점도 하나로 줄이는 모습이었다. 물론 우드가 찬스를 전부 날려먹어 버린 것은 아쉽기는 하지만 가능성을 보여줬다는 점에서는 점수를 어느 정도 줄 수 있겠다. 노팅엄이 승리를 기록할 것으로 보인다. 일단 셰필드보다는 노팅엄의 동기부여가 더 강력할 가능성이 높고 무엇보다도 셰필드의 수비가 너무 빈약한 상황이다. 노팅엄이 그나마 맨시티전에서 역습으로 어느 정도 찬스를 만들어 본 장면이 있었다는 점을 감안해야 할 듯하다. 이번 경기 노팅엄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레알 마드리드 대 카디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레알 마드리드가 우승을 확정짓기 위해 필요한 승점은 네 점이다. 사실상 우승은 확정이고 챔피언스리그 사 강을 위해서 이번 매치에서는 로테이션을 돌릴 가능성이 없지는 않다고 본다. 다만 소시에다드전에서 로테이션을 돌렸을 때 내용이 좋다고 보기는 어려웠는데 상대가 소시에다드이기는 했지만 박스 안에서의 영향력이 매우 좋지 못했다. 그나마 컬러가 개인의 결정력을 통해서 한 골이라도 넣은 것이 다행인 모습이었다. 카디스가 레알 마드리드에게는 약했지만 어느 정도 진땀을 빼게 만든 상황은 있었던 편이었다. 사 사 이로 가면서 최대한 상대 미드필더의 전진과 전개를 막아세우는 모습을 보여준 것이다. 물론 레알 마드리드가 구십 분 내내 몰아치는 상황을 자주 만드는 편이었고 이 상황에서 한 골이 들어가면 변변한 찬스를 만들어내지 못하고 지는 경우가 많았다. 레알 마드리드가 신승하는 시나리오를 그리고 있다. 결국 레알 마드리드가 로테이션을 돌릴 때의 경기력 문제는 있는 상황이다. 레알 마드리드가 카디스를 밀어붙이는 상황에서 이득을 결국 보는 것은 사실이기는 하지만 카디스가 사 사 이로 레알 마드리드를 꽤 곤욕스럽게 한 경우도 많았던 점은 참고해야 할 것 같다. 이번 경기 레알 마드리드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에이에스 모나코 대 클레르몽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모나코는 브레스트가 두 점 차이로 추격 중이다. 우승은 내주었지만 이 매치에서 무조건 이겨야 하는 이유는 충분하다. 다행히 클레르몽을 상대로는 굉장히 좋았다. 상대가 라인을 내리고 버티는 상황에서도 빅찬스 메이킹이 좋은 것을 활용하고 있는 상황이다. 원정에서는 박스 안 수비가 꽤 부담이 되고는 하지만 홈에서는 영 대 실점률로 이를 커버하고 있기도 하다. 클레르몽은 지난 경기 사 대 일이라는 스코어가 꽤 인상적이다. 하지만 상대가 피케이를 두 개 내주고 퇴장까지 당하는 등 클레르몽이 잘한 경기라고 보기는 어렵다. 애초에 올 시즌 가장 리그 안에서 박스 타격 능력이 떨어지는 팀이기도 한 전력이다. 설상가상으로 지난 경기 두 골을 기록한 라사니도 부상으로 이 경기에 뛰기 어렵다는 소식도 있다. 모나코가 승리하는 데 큰 어려움은 없을 것으로 보고 있다. 그만큼 모나코가 홈에서 보여주는 밸런스가 좋다는 것이다. 클레르몽이 제법 웅크리고 나서는 경우에도 모나코의 찬스 메이킹을 생각하면 큰 리스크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으로 본다. 지난 경기 패한 리옹전에서도 이 대 삼으로 꽤 득점력에서는 손실이 적었던 모습이었다. 이번 경기 에이에스 모나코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몬차 대 라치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몬차는 전반적으로 라치오에게 약했다. 그나마 올 시즌 상대 지공의 힘이 약해진 것을 틈타 일 대 일로 무승부를 기록하기는 했는데 이제 라치오는 미드필더를 네 명 두면서 오히려 중원을 더 두텁게 만들어버렸다. 몬차의 최대 장점인 미드필더의 활용이 그다지 힘을 쓸 수는 없는 상황이었다. 사실 라치오 상대로는 세 경기 일 득점으로 공격력이 잘 터지는 느낌도 아니었다. 라치오가 삼 사 이 일로 이선과 미드필더의 힘을 꽉 주자 결과가 사 연승으로 나오고 있다. 물론 라치오도 고민이 있는 상황이다. 임모빌레와 카스테야노스가 전부 부진한 상황이라서 이선 자원들이 적절하게 터지지 않는 상황에서는 득점력이 생각보다 올라오고 있는 상황은 아니라는 점이다. 최근 기록한 사 연승 중 꼴찌 살레르니타나를 사 대 일로 격파한 것 이외에는 모두 한 골차 승리다. 라치오가 유리할 것으로 보인다. 라치오가 현재 압박과 미드필더를 더 두텁게 가는 방식으로 상승세가 뚜렷하다. 몬차의 최대 장점인 중원이 그다지 힘을 쓰기 어려울 수도 있다는 것이다. 물론 넘버나인의 퀄리티라는 문제로 인해서 라치오가 공격력에서 아주 큰 힘을 쓰고 있는 모습은 아니다. 이번 경기 라치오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